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리치리치의 성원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주식 관련 정보를 제 나름 짧은 경력으로 어, 분석을 해서 전망도 하고 기업 분석도 하는 이제 그런 유튜브를 올리려고 합니다. 음, 일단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, 저는 주식을 처음 접한 게 한 오 년 정도? 오 년 정도 전에 이제 처음 책으로 접했고요. 그렇게 해서 계속 독학하면서 모의 투자하면서 지금 실전 투자도 하고 있고, 적어도 은행 이자보다는 많이 받는 이제 그런 투자를 하고 있고, 전 또 직장도 있고요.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이런 재테크를 웬만한 은행에 있는 펀드보다 많은 이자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재테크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냥 저는 지금 첫 만드는 동영상이라 어, 그냥 바로 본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코스피를 먼저 간단하게 볼게요. 코스피를 보면 어, 한 이천십 년부터일까요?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칠 년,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거의 박스권을 계속 코스피가 왔다 갔다 왔다 왔다 갔다 했어요. 약 한 칠 년 됐네요. 칠 년 동안 박스권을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이천십칠 년 한 상반기쯤부터 전고점을 돌파하기 시작하더니 계속 상승세로 올라서 지금은 이제 이천오백 포인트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실점입니다. 그러면 이천십칠 년만 딱 보면, 어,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, 어, 일월부터 지금까지를 보면 왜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했으며 왜 올랐는지, 어, 왜 올랐는지가 이제 중요하겠죠. 음, 일단 이천십칠 년 초반 상반기에는 일단 전기차 관련주가 좀 많이 올랐어요. 음, 전기차 관련주가 이제 주도주가 돼서, 어, 그 시장을 좀 장악하고 있다가 이제 하반기에는 바이오 관련주죠. 뭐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 요런 관련주들이, 걔네는 코스피를 올렸군요. 음, 걔네는 코스피를 올리고, 뭐, 아니, 코스닥 올렸네요. 코스닥을 올리면서 뭐 코스피도 같이 올라가는 이제 그런 장세를 보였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거의 수익권에서 마무리를 하셨을 테고, 이제 연말 한 십이월쯤에는 이제 좀 무리하게 투자를 하셨다면, 뭐 코스닥의 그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셨다면 조금 손해를 보셨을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장세였습니다.
일단 뭐 그냥 간단하게 분석을 해봤고, 이제 이천십팔 년도, 이천십팔 년도에 코스피, 코스닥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, 그러면 주도주는 무엇이 될 것인가, 이제 요게 관건인데요. 저는 이 정보를 어디서 얻냐면 이제 경제뉴스랑 네이버 증권뉴스를 저는 다 봐요. 다. 몽땅 모조리 다 봅니다. 직장 일을 하면서도 일 끝나면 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네이버 증권뉴스를 다 보고, 한국경제, 뭐 매일경제, 이데일리, 뭐 여러가지 뉴스들을 다 봐요. 다 보고 이제 이 주식시장에 오늘은 어떤 주가 주도주였는지, 어, 뭐 거래대금 상위를 이렇게 보는 거죠. 음, 거래대금 상위에 한 백 위권까지, 백 위권까지 어떤 기업들이 오르고 내렸는지를 봅니다. 그럼 뭐 이제 이천십칠 년도 마지막 해 주식시장에서는 뭐 신라젠 오르고 삼성전자, 뭐 셀트리온, 보통 뭐 바이오주가 올랐네요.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들도 오르고, 음, 뭐 이런 거를 다 봐요. 다 봐야 이제 뭐가 주도주가 되고 뭐가 이제 앞으로를 이끌어갈지 대충 보이거든요, 눈에. 음. 그래서 저는 하여튼 증권 뉴스를 다 보는데 핸드폰 모바일로도 볼 수 있어요. 네이버 증권이라고 치면은 이거보단 좀 단순하게 나오는데 오히려 저는 그게 보기 편하더라고요. 하여튼 그걸로 해가지고 주요 뉴스며 뭐 실시간 뉴스며 해서 다 봅니다. 뭐 내년도 인도네시아 증시 가격, 뭐 성장성 확보하고 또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주식 본격 상승할 것, 요런 걸 보는 거죠. 음. 아, 그리고 그거 하기 전에 짚고 넘어갈게. 지금 이천십이 년도 말에 코스피 코스닥이 전반적으로 다 떨어졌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다 떨어져서 마지막에 조금 요만큼 상승했는데 요, 요, 요 시점, 요 시점, 요 시점에 왜 떨어졌는지, 예, 왜 떨어졌는지, 이 막판에 왜 떨어졌는지 요걸 볼 건데, 왜 떨어졌냐면 요것도 이제 거의 뉴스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종합해서 볼 수 있어요. 이제 그 개인들이 대주주가 되면 뭐 이 퍼센트 이상인가 가지면 대주주가 된다 하더라고요. 주주가 되는데 이제 돈 많은 개인들이 뭐 한 회사에 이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뭐 양매도세라는 걸 낸대요. 음. 양매도세 맞나? 뭐 아무튼 그걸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때 개인들이 엄청 팔았어요. 그리고 코스닥, 코스닥 같은 거 보면은 이때는 바이오주 이거, 이거 올린 게 다 이 셀트리온, 셀트리온 제약이 다 올린 거거든요. 외국인들이 투자해가지고 시가총액도 막 웬만한 대기업보다 많게끔 돼버리는 그 실정이 돼버려서 이때 하여튼 다 올렸다가 이제 이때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기도 하면서 이제 그 개인 주식 보유 그 세금 때문에 이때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팔았죠. 그러다가 이십육 일인가가 아마 그 마지막 끝이었을 거예요. 음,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. 이십육 일인가가 아마 끝이었는데 뭐 이쯤인가 보네요. 이쯤 끝이 나고 나서 이때부터 코스피, 코스닥에서 개인들이 좀 많이 샀어요. 음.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샀어요. 그래서 다시 뭐 팔백 포인트 부근까지 막 이틀 만에 이렇게 올라버려 가지고 참 내려갈 때는 한참 걸리는데 올라갈 때는 슝 가버리네요. 또 반대인 경우도 있죠. 올라갈 때는 한참 걸리다가 내려올 때는 슝 가는 경우. 뭐 아무튼 그것 때문에 이제 끝이 났던 거고, 어, 그것 때문에 이제 막판에 떨어졌다가 다시 개인이 사서 오른 경우입니다. 그러면 뭐 크게 봤을 때는 기업의 잘못이나 뭐 기업의 손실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니라는 거죠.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단지 그 세금, 세금 때문이 가장 컸고, 이제 연말에 무슨 리스크가 하나 있었는데 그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뭐 아무튼 음, 크게 봤을 때는 기업의 실적이나 뭐 그런 것 때문은 아니라는 점. 그리고 이런 기사들을 보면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그리고 내년에는 정부 코스닥 시장 활성화 등도 하면서 이제 전반적인 투자가 굉장히 확대될 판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 시점이 이제 저점 투자가 가능한 시점이었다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 어, 이때도 보시면 뭐 지지 부근까지 떨어졌어요. 한참 올라갔다가 어, 이천오백 포인트 이미 넘어가서 했다가 이제 이천오백 포인트까지 깨버리면서 지지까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죠, 여기. 음. 하여튼 이 떨어지는 그 포인트 자체는 기업의 실적이나 이런 것 때문은 아니다. 뭐 경제 전망 때문도 아니다라는 게 제 판단이고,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 지지점까지 왔으니까 다시 상승할 에, 가능성이 훨씬 높다 판단해서 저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주에 들어갔어요. 이건 뭐, 음, 대형주죠. 코스닥의 삼성전자 다음으로 시가총액 두 번째로 큰 대형주인데, 보시면 얘도 한참 올라갔다가 코스피랑 비슷하게 떨어졌어요. 어, 그리고 지지선에 왔고, 비교해보면 비슷하잖아요. 어, 모양새가 모양새가 비슷비슷하죠. 음, 지금 많이 떨어져 있고 저는 이 부분을 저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. 음, 언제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어, 저점이라고 판단을 했고, 그리고 어, 여기 어디 있냐.
어, 이게 어디 갔지? 어, 음, 종목별 투자자, 이 투자자들을 보면 금투, 금융투자에서 굉장히 지속적으로 많은 투자들을 하고 있어요. 어, 이거는 키움증권 영웅문 에이치티에스입니다. 음, 이거는 다 보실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가입해서 다운받으면. 어, 혹시 모르시면 제가 또 나중에 알려드리는 기회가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금융투자, 투자 그 기관계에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었고, <clears throat> 음, 이제 뭐 막판에는 외국인이 조금 빠졌었네요. 어, 근데 하여튼 기관이 든든히 받쳐주고 있다는 게 예, 저의 생각인 거죠. 금투나 뭐 투신 판 거에 비해 산 게 굉장히 많아요. 음, 이런 것들, 이런